독대를 거절한 것도 물론 뭐 우리가 많이 봐왔던 장면은 아니지만 독대를 하겠다고 언론에 먼저 나오는 것도 좀 낯선 장면이거든요.
밥 먹는 일이 이렇게 기사화되는 게 맞는가? 네. 아, 뿐만 아니라 제가 어, 정치평론을 이천일 년부터 했습니다. 그렇죠. 단 한 번도 여당 정치인이 대통령을 향해서 독대하자라는 예. 제안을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없어요.
네.
독대 이런 것은 오히려 투명한 정치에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독대하지 마라. 이런 평론들도 과거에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왜 이렇게 그동안 한 번도 보지 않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제가 하나 이건 말씀드릴게요. 어, 자꾸 일각에서 무슨 뭐 흘렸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실제 그게 아닐 뿐만 아니라 어, 여당 대표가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했다는 사실이 보도되면 안 되는 사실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나요? 그게 특별히 뭐 흠집내게나 모욕주기로 느껴지시나요? 저는 그렇게 어, 생각되지 않는데요. 저는 그 부분이 어, 최근 언론 보도 보면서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살다 살다 여당 대표가 언론에 대고 독대를 요구하는 광경은 저도 처음 봅니다.
워낙 많이 거절을 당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도 있고 어떻습니까? 아니면은 한동훈 대표 스타일이 그렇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뭐 이번에 미리 공개된 거에 대해서 누가 먼저 공개했느냐를 떠나서 불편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만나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필요한 일이기도 하다면 그런 형식이 지금 이 엄중한 상황에서 대화를 가로막을 정도의 그런 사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 인식에 대해서 어쨌든 추석 전주에 갤럽 여론조사가 국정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절벽 끝에 와 있는 거죠. 백척간두입니다. 여기서 한 발자국만 뒤로 가면은 이제 훅 하고 떨어지는 건데 독대 요청을 했다는 걸 언론 보도에 나오게 하는 것도 참 의아스럽지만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나는 안 해 라고 할 줄은 꿈에도 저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여기서 더 밀리면 어떡해요? 뭐 박근혜 대통령도 이십삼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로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정말 날개 없이 추락해가지고 오 퍼센트대로 그냥 계속 갔거든요. 이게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는 콘크리트 지지층이 완, 이 와해됐다는 얘기입니다. 와해된다는 게 아니고 와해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절체절명의 상황인데 도대체 왜, 뭐 때문에 그 독대를 그렇게까지 거부할 것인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지지율이 떨어졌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뭐 인기도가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야 국민들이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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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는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마저도 아 이건 아니자라고 등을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걸 봐야 되는데 이건 안 보고 오로지 딱 지워버리고 윤한 자존심 갈등 누가 이기냐 마냐 그 생각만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게 한심해요 저는.
한동훈 대표 측에도 사실 문제는 좀 있어요.
이십사 일 만찬만 하더라도 독대 요청, 그게 논란이 됐으면 좀, 좀 이렇게 저 정중한 방식으로 하면 되는데 그거 바로 홍정호 정무수석한테 독대 날짜 다시 잡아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꼭 그래야만 했느냐라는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한동훈은 저 얄미운 우등생인 것 같다. 그러니까 꼬박꼬박 말대꾸한다. 그리고 언론에다 고자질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재벌은 돈이 깡패고요. 조폭은 주먹이 깡패고 정치인은 지지율이 깡패예요. 아니 자기들끼리 기싸움 하느라고 지지율은 뚝뚝 떨어지는데 그 야 나 드디어 한동훈이 완전히 밟았어, 눌렀어.
아.
혹은 내가 용산을 이제 좌지우지하게 됐어. 그 어느 경우든 지지율이 뚝뚝 떨어지면은 그 뭐 어디다 쓰려고요, 그거를. 정신승리죠, 정신승리.
독대라는 게 사실은 좀 믿을 만한 사람하고 밖에 공개되지 않는다는 믿음 하에 얘기할 수 있는 건데 그 부분에 좀 신뢰가 회복, 그 훼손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 한동훈 대표가 그 윤석열 대통령한테 독대를 요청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예. 여러 번.
사월 일일 날 아마 대국민 담화 그 의료 대란 관련해서 그 이후에도 한동훈 대표가 여러 차례 독대를 요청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틀리면 틀리다고 얘기해 주세요. 장동혁 최고위원께서. 요청했는데 그때마다 명쾌한 답이 돌아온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답이 아예 안 와요? 어.
그러니까 뭐 언론 플레이를 했다 이렇게 비난하는 분들도 있는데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이거 경위 갖고도 논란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건 당에서 나온 얘기는 맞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나온 얘기는 아니에요.
아니, 독대 얘기가? 예.
예, 처음 나온 건 맞습니다.
그렇겠죠.
예, 당에서 나온 얘기가 맞고요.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만찬 끝나고 나자마자 양해를 구했다고 하지만 또 독대 요청을 해서 대통령을 밥 먹고 나서 또 압박을 한 거잖아요.
사실 대통령실하고 당대표실하고의 어떤 주파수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당대표실 입장에서는 추석의 민심 또 여러 현안들에 대한 논의를 하고 싶어 했던 것 같고요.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체코하고 원전 동맹을 맺었다 할 정도로 성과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성과도 얘기하고 그런 쪽에서 아마 생각을 했을 거고, 근데 당대표실하고 이게 다르니까 그런 주파수가 맞지 않은 속에서 이제 독대 논란이 나온 거고, 독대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대표실의 언론 플레이다라고 대통령실은 보는 것 같고요.
지금 한동훈 대표의 마음을 제일 잘 알고 계신 분은, 잘 알고 계신 분은 장동혁 의원이실 텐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독대 요청 이번이 처음 아니죠?
예. 얘기 좀 하셨죠? 예.
이렇게 지금 문제가 된 사안이 뭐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 문제하고요.
예.
이번 이제 독대 문제입니다.
음.
대통령실과 한동훈 대표의 의사소통이 원활했고, 예를 들면 뭐 열 번을 독대를 요청했는데 뭐 여덟 번, 아홉 번은 됐지만 일정이 안 맞아서 한 번은 뭐 못했다 라든지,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 문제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총선 과정에서부터 의대 정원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쭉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것이 받아들여지거나 아니면 그래도 진지하게 고민하고 고민한 답이 돌아왔었더라면 저는 이런 방식을 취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지껏 쭉 어떤 건의를 하거나 제안을 했는데 아무런 답도 없고, 근데 굳이 말하지 않으면 무슨 일을 했는지 당대표로서 뭘 했는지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만찬을 하면서 아무 말도 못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나갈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계속 제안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제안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제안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데 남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한 한동훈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렇게 엄중하다고 그래서 독대해달라고 독대하자고 요청해놓고 음. 밥 먹는 자리에서 아무 얘기도 안 했어? 음. 김재원 최고 당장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왜 아무 얘기 안 했어?
만약에 그 자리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나중에 아니 만찬 끝나고 할, 할 수도 있는 얘기, 얼마든지 만찬 끝나고 할 수도 있는 얘기인데 또 거기서 또 초를 치냐 또 이렇게 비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건 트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소수 여당이 국회에서 뭐 백팔십 석 넘는 야당을 향해서 어떤 제안을 하고 협상을 하고 대화를 하자고 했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소수 여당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국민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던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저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지금 한동훈 대표가 하고 있는 이 방식은 그 이전에는 이런 방식이 아니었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거부가 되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당원들과 국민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던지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저는 충분히 깔려 있다고 생각합니다.